어사 또 끌끌끌끌 웃으시며 과연 열열 열렬하구나. 내 여봐라. 예, 행수 불러라. 행수 들어오니 금낭에 옥지환을 내어 이걸 갖다 춘향을 주고 얼굴을 들어 대상을 살피라고 해라. 행수 기생이 지환을 받아들고 내려가 춘향을 주며 이 지환을 자세히 보고 얼굴을 들어 대상을 살피라고 하시니 춘향이 지환을 받아들고 보니 이별시에 정표였던 지환이 분명구나. 얼굴을 들어 대상을 살펴보니 어젯밤 옥문 밖에 거니는 것 같던 서방님이 분명하구나. 그 일이 어찌 될 일이냐. 춘향이 이리 일비로 두 눈에 눈물이 뜨끈이 매끈이 대상을 무뚜뚜루비 바라보더니 아이고 서방님, 아무리 참행인들 그다지도 색이었소. 기처불시에 이란 말은 사기에도 있지만 내게조차 그러시오. 어제 저녁 옥문 밖에 오셨을 때구만. 금방 동정했으면 마음 놓고 잠을 자지. 간장 탄 거 생각하면 지나간 밤 오늘까지 살아있기 뜻밖이요. 이것이 꿈이냐? 이거 생신과 꿈과 생시 분별을 못하겠네. 두 손으로 무릎을 짚고 발을 떨고 일어서며 얼씨구나 얼씨구나 좋구나 지와야 아야 좀 더 좋네. 목에 항세를 끌려는 쳤으니 목노름도 허요. 팔에 족쇄를 끌러를 쳤으니 종종 걸음도 걸어야. 동원 대청 너를 마로 두루 두루 거닐며 노라. 우리 어머니는 어디를 가시고 이런 경사를 모르시고 어디 가야 여기 있다. 도사령아 근문 잡으라 어사장 뭐 행차하신다. 내 이놈들 요새도 이렇게 산문간이 없이냐. 에이?